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과정열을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체코 원전이 이제 진짜로 막바지 협상 단계에 이르렀다. 이런 기사들이 있어서 어, 관련 내용들 정리를 해드리고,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좀 기대감을 가지고 어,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향후의 주가 예상 움직임들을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어, 시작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바로 말씀을 드리면 이십사조 원 규모의 체코 원전 본계약 체결이 임박했다. 그런 소식들이 나와줬는데, 어, 지금 문서 작업은 거의 마무리됐다는 소식이 있었어요. 뭐 이전에는 뭐 당초 기대를 했던 거는 사월 초나 사월 중순, 어, 빠르면 삼월 말 이제 본계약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우리 정권도 조금 혼란스러운 국정 상태를 좀 보여줬었고, 당시에는 이제 세부 사항들을 논의 중에 있다라는 소식들이 들려주면서 어, 조금 밀리겠구나, 아, 이런 우려감들이 있긴 했습니다. 체코 정치권에서도 정권이 이렇게 바뀌는데 거기에 따른 우려감, 어, 이런 것들도 거론이 되면서 차질이 생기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걱정도 같이 동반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가, 어, 국내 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한 거에 비해서는 좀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줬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당시에 우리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도 큰 폭으로 하락세를 좀 보여줬었던, 어, 그런 흐름들이었기 때문에, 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국내 자산시장의 영향을 받기도 했으나, 어, 그 거기에 대비해서는 조금 견고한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어, 사실은 이 우리가 이 육십일 선에서 지지구간 이만 사천 원 부근을 지켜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는 했었지만, 최근 들어가지고 시장이 큰 폭으로 변동성을 확대를 하면서 여기에 따른 영향으로 일시적인 조정이 예상보다 좀 더 큰 조정이 있기도 했습니다. 관련된 내용들 말씀을 드리면서도 당시에 조정을 받을 때도 지금은 움직임들 좀 지켜보고, 어, 대응을 잡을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는데, 단기 이평선이 이백사십일 선이에요. 하단 구간에 이백사십일 선, 이 이만 원 부근을 이탈하면 진짜, 어, 체코 원전이 부러진다고 봐야 되는 것들이고, 여기서 지지 구간들을 쳐주면서 반등이 나오고, 어, 그 다음 조정을 받을 때 그때가 우리가 매수할 타점이다, 이렇게 설명드리기도 했었거든요. 항상 이 구간이랑 살짝 유사하다고 볼 수 있는데, 어, 지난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칠월 달, 이천이십사 년도 칠월 달의 흐름들 보면은 조정을 받고 난 다음에 지지 구간들 무너지고 이탈했다가 반등이 나오고 조정을 받으면서, 그리고 차후에 지지 구간들이 형성을 하면서 다시 이 조정 구간에 형성됐던 이 고점을 돌파하는 움직임들을 보여줄 때, 또는 이렇게 해당 구간의 저점을 높일 때, 항상 이 저점을 형성을 하고 난 다음에 돌파를 하고 이탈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 저점을 높여주는 모습들 보여줘야 되거든요. 여기서 이탈을 해버리면은 저점을 다시 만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점을 만들지 않고 저점, 전저점을 전저점보다 높은 부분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오고 이 상단 직전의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들을 보여줄 때, 이 구간에서 우리는 여유롭게 대응을 잡아가면 되는 거죠. 이게 체코 원전, 어, 우리가 지금 주기기라든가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서는 주기기를 납품을 하고 있죠. 주기기를 웨스팅하우스라든가 테라파워라든가 엑스에너지라든가 이 에스엠알 그리고 원전, 대형 원전에 들어가는 주기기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뭐 웨스팅하우스가 유럽 시장을 장악한다. 어, 우리나라가 한수원이 웨스팅하우스의 유럽 시장을 양보하고 중동 시장을 겨냥을 한다. 이런 얘기들이 있어주면서 이 전 세계 원전 수주를 받을 수 있느냐 아니면 중동 시장에서의 활동 범위가 좀 작지 않느냐 뭐 그런 우려감들도 있는 상태지만 어찌됐든 간에 한수원을 발주를 해도 수주를 한수원이 받는다고 해도 주기기나 한수원이 납품을 하는 거고, 웨스팅하우스나 테라파워, 엑스에너지 이런 다른 미국에 있는 원전을 미국 국가가 이제 수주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우리나라가 납품할 수 있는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게 두산 에너빌리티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서는 영향이 거의 없을 거라고 어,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코 원전이 수주가 들어와주고 원전뿐만 아니라 가스터빈 그리고 해상풍력 이쪽으로도 지금 기대감을 가지고 복합화력발전소 같은 경우도 사우디에 많이 납품을 좀 수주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이벤트가 체코 원전이라서 체코 원전을 주목하고 있는 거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죠. 좀 연기가 되는가 아, 이런 우려감이 있었던 상태인데 사월 구일에 해당 기사가 아, 나와줬습니다. 한수원의 체코 원전의 최종 계약 문서 작업은 거의 마무리가 됐다. 문서 작업은 이제 완료됐고 현지에서 법률 검토라든가 이사회 등 절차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법률적인 검토에서 통과가 되고 이사회 여기서 의결을 하게 되면 빠르면 사월 말에는 관련된 소식들이 본계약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체코 신규 원전 계약 시점이 지연되는 데 대한 질의를 받고 조만간 된다고 체코 총리를 비롯해 장관 이런 여러분들이 계속 발언하고 있다. 조만간 된다. 체코도 지금 저 발언을 보면은 체코도 지금 어, 조급하지 않나 싶어요. 당초 목표였던 삼월보다는 일정이 밀렸지만 양사 간 서류 작업을 마치고 법률 검토가 이루어지고 있어서 이르면 이달 말, 어, 늦어도 오월 중 해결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자, 지금 정권 리스크가 어느 정도 있었죠. 어, 근데 원전 가스터빈 기대는 굳건하다. 특히 같은 경우에서는 어, 중동 복합 화력 수주를 받은 것들도 있기 때문에 원전이 아니더라도 어, 해외 수주는 순항을 하고 있습니다. 어, 더군다나 지금 이제 곧 시작될 해상풍력의 백조 시장도 겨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수주 잔고에 대한 수주 체결에 대한 기대감들은 여전한 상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기업별 실적을 보면은 두산에너빌리티가 삼성 이엔에이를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다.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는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의 네 건 프로젝트를 모두 따냈기 때문에 이십삼억 원, 삼조 이십삼억 원, 어, 오천육백만 달러, 그러니까 삼조 사천삼백육십억 원에 이르는 수주 실적을 쌓았다. 그리고 이 가스터빈을 이용한, 어, 복합 화력 발전 수주를 받았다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이 가스터빈이라는 거는 세계의 다섯 개 국가밖에 생산하지 못하던 게 우리나라도 이제 국산화를 성공을 한 그런 품목이기도 하죠. 삼월 들어서 사우디아라비아의 칠억 칠천사백만 달러 루마 일 복합화력 발전소 공사, 그리고 칠억 칠천만 달러 규모의 나이리아 일 복합화력발전 공사, 육억 천백만 달러 규모의 피피 십이 복합화력발전소 확장공사, 그리고 지난 이월에는 카타르 오백 메가와트 공사비 이억 이천만 달러의 라스아브 폰타피 Peaking Unit 프로젝트, 이렇게 수주가 계속 들어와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에는 전력 공급의 여유가 많지 않은 상태인데 이천이십구 년도 아시안게임, 이천삼십 년도 리야드 엑스포, 이천삼십사 년도 월드컵 이런 굵직한 국제행사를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전력 확보가 굉장히 시급한 상태라는 거. 자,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가스터빈을 개발했는데 본격적인 수주 결실이 중동 지역 중심으로 개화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어, 다섯 번째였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에스엠알에서도 파운드리 업체로서 역할을 확대해 나간다라는 소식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 웨스팅하우스라든가 에스엠알 기업들, 어, 원전, 대형 원전 기업들 뿐만 아니라 어, 소형 모듈 원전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의 기자재라든가, 어, 주기기라든가 이런 부품을 공급하는 파운드리, 어, 모두가 잘 알고 계시는 티에스엠씨도 파운드리거든요. 주문을 하게 되면은 위탁을 받아서 생산해주는 업체가 파운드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형 모듈 원전 주기기도 웨스팅하우스가 수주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파운드리 업체이기 때문에 수혜를 수주가 들어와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올해 수주 목표치를 십조 원으로 잡았다. 지난해 수주가 칠조 원 수준이었는데 오십 퍼센트가량 어, 상승된 수준입니다. 여기 수주 목표치 가운데 사조 원 정도는 체코 두코바니 원전 계약 성과를 예상한 것으로 분석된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십사조 원 규모라고 했을 때 이십사조 원 규모의 체코 원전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예상하고 있는 거는 한 사조 원 규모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런 수주 성장 속에서 재무 개선 과제는, 어, 조금 유동성 확보에, 어, 이런 것들은 조금 불안 요인이기도 합니다. 어, 최근에 두산 밥캣의 지분을 추가 담보해가지고 일조 구천억 규모의 자금을 확보했는데, 이게 이제 그 투자를 하고 운영을 하기 위해서 수주는 받았고 이제 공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금 조달을 해서 이 현금 확보를 해가지고 수주를 따낸 거를 공사를 하기 위함으로 밥캣을 정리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밥캣을 담보로 자금을 확보한 다음에 공사 비용들 이런 것들을 투입을 해서, 그리고 자금이 또 완공이 된 다음에 금액이 또 들어오게 되면 어, 재무가 개선이 되고 이 부채 비율도 낮아지겠죠. 이 두산 밥캣도 담보를 받은 것들을 상환을 할 거고, 그래서 총 차입금이 최근에 칠십삼 퍼센트 정도 증가됐습니다. 영업활동 흐름이 이천사백이십이억 원으로 급감하기도 했는데 좀 공격적이긴 하죠. 근데 이런 것들을 원전이라든가 글로벌 인프라 사업에서도 긍정적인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원자력 분야 수주만 사조 구천억 원에 달하고 올해 십조 원 규모의 수주가 나온다고 하면 본격적으로 재무 개선도 이루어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체코 신규 원전 수주를 비롯해서 국내외 추가 수주가 예정되어 있고 에스엠알 분야에서도 뉴스케일 엑스에너지 등과 협력도 본격화할 것으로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체코 원전이 사조 규모로 예상을 하고 있는 만큼 십조 원 규모의 수주에 한 발짝 더 나가, 나아갈 수 있는 정도의 규모라는 거죠. 어, 사월 말이나 늦어도 오월 초에는 체코 원전 계약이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기대감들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상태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공매도는 꾸준히 좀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차거래 같은 경우에서도 최근에 사월 칠일에는 일부 상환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꾸준하게 대차거래가 증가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체코 수주를 받고 난 다음에 주가가 상승하면은 또 그만큼 공매도가 증가되면서 주가 하락의 부담으로 적용될 가능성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 공매도는 거의 대부분 기관 외국인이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보면은 기관은 어, 순매수를 하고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지금 공매도 대차 거래를 하고 공매도에 체결하고 있는 거는 거의 대부분 외국인이 아닐까 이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체코 원전 수주를 받고 난 다음에 이만 육천 원, 한 이만 팔천 원 이 부분을 돌파하는지 여부들을 보면서 그 당시에 공매도 추이를 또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종합적으로 이 기술적인 예상 주가 움직임들 설명드리기 전에 앞서서 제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 이벤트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저희 상승 임박 종목들 찾을 수 있는 검색식을 어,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보네스트 투자 자문이랑 같이 협력을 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해당 검색식은 영업이익이 잘 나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외국인 또는 기관에서 순매수를 연속적으로 보여주고 있고, 어, 기술적으로 상승 돌파 움직임들을 보여줬을 때 이런 식으로 종목들이 검색이 되는 검색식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에이치티에스 기능이 있는 거를 조건식을 입력해서 내가 원하는 기업들을 찾아달라고 활용을 하는 거예요. 사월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사일에 검색된 게 써니전자, 코나아이 이렇게 종목들이 있죠. 그리고 십이월 육일에 파미셀 뭐 등등등이 있었습니다. 십이월 사일에 검색됐던 코나아이, 아, 써니전자. 자, 이날 검색식에서 이 종목을 알려줘서 당시에 고점이 천구백이십 원 수준이었거든요. 천구백이십 원에서 주가가 삼천이백오십 원 수준까지 칠십 퍼센트가량이 상승을 했고, 이후에 삼천칠백팔십 원까지 백 퍼센트 넘는 상승 흐름들을 보여줬습니다. 같은 기간 검색이 됐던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도 십이월 사일에 고점이 만 팔천팔백십 원, 만 팔천 원에서 그 이후에 삼만 이천 원, 삼만 삼천 원 구간까지 주가가 올라가면서 칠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었고, 이후에 사만 구천오백 원까지 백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종목들은 영업이익이 잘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수급이 양호하게 진행이 되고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순매수가 강하게 보여주고 있을 때, 돌파 흐름들 이런 식으로 보여주면은 그때 이제 나오는 검색식입니다. 그리고 파미셀 같은 경우도 십이월 육일에 검색이 됐었는데, 이날 파미셀 십이월 육일이 이날이었죠. 십이월 육일에 검색이 되고 난 다음에 고가가 오천이백오십 원이었는데 만 이천구백이십 원까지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백 퍼센트 넘게 이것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파미셀 같은 경우도 영업이익이 괜찮은 상태였고, 이런 식으로 기관에서 순매수를 강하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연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그런 상태에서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들, 바닥에서 이렇게 돌파 흐름들을 보여주면 이때 타점으로 잡고 검색식에서 알려주는 그런 조건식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조건식의 피디에프도 보내드리고, 이런 식으로 피디에프를 보내드려도 바로 이제 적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실 반면에 만들어보지 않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어떻게 입력을 하는지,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까지도 제가 교육 내용들을 영상으로 한 칠 분가량 영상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영상이 용량이 좀 되기 때문에 제가 이메일로 보내드릴 수밖에 없는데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서 해당 번호가 있어요. 둘둘삼공 일삼오공으로 이메일, 이메일 여러분들이 받으실 메일 주소를 알려주셔야 피디에프랑 영상이랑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영상 크기가 조금 되기 때문에 메일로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메일을 제가 알아야 된다라는 거, 저희가 알아야 보내드릴 수 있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왼쪽 오른쪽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카톡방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보넥스투자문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카톡방이에요. 이런 식으로 주력주 안내도 드리고 지난 삼월에 수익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종목들 수익률이 잘 나오고 있는 사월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당 종목도 원하시면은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카톡방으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진단, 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불안한 종목들 도움을 받고 싶다, 자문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로 자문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종목명이라고 종목명을 입력해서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주력주도 리포트로 안내 드리고 있거든요. 아, 이런 식으로 업황도 설명을 드리고 리포트가 이렇게 나옵니다. 어, 여기에 종목들도 있는데 지금 다음 섹터의 시장의 주력주가 될 수 있는 새로운 섹터의 종목은 어떤 것들이 될까요? 외국인과 기관이 노리는 섹터, 이 중에서 엔터, 화장품을 집중해서 보고 있는데 해당 종목은 리포트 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단기간 주가 하락한 다음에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재반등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 미국을 비롯해서 글로벌 수출 판로를 확보해서 제이의 K-뷰티 전성기를 맞아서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육 년도 성장성이 굉장히 높은 상태. 우리 일 분기 화장품 수출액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고 해요. 거기에 관련된 기업인데 해당 종목은 리포트로 다 제공을 해드립니다. 이 리포트도 주력주 무료 구독을 신청하시면 되는데 문자로 주력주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주력주 받으실 수 있는 리포트를 매 주마다 발송을 드립니다. 참고해주셔서 받으시면 좋겠고요. 카톡방을 원하시면 카톡, 그리고 자문이 필요하시면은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되시고, 주력주가 필요하시면은 리포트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검색식도 받으실 메일 주소를 알려주시면 되세요. 아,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메일만 보내주시면 원하시는 것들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예상 움직임들 마저 설명을 드리면, 지금 체코 원전에 따른 기대감들 반영되면서 주가가 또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기로 했는데, 이 상단 부분에 이십일선이나 육십일선 항상 이 부분이 저항 구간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고점과 저점의 중간 부분에 항상 평균 단가가 형성이 되거든요. 거래량을 봤을 때 이날, 이날, 이날 그래서 거래량들이 좀 나와줬는데 당시에 이제 양봉, 양봉이기도 했죠. 그러니까 추격 매수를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추격 매수를 하시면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주가가 좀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날도 해당 이날 같은 경우에서도 주가가 거래량들이 올라가면서 고점 상단 부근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평균 단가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꽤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적어도 거래량이 동반됐던 이 시기, 이 시기였죠. 평균적으로 평균 단가를 보면은 이만 팔천 원에서 삼만 원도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조정을 받고 난 다음에 하단에 지지를 받는 게 이만 오천 원 수준이었고 반등이 나오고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상단 부분의 매물대, 한 부분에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평균 단가를 낮추시면서 반등이 나왔을 때 본전에서 약손실에서 좀 이탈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도 고점과 저점의 중간 부분이 이 부분이잖아요. 매물대가 매도 물량들이 나오는 시점이었다. 자, 그러면은 평균적으로 거래가 진행이 되면서 이제 이 이만 팔천 원 부근에서 이 이만 원대, 이 여기에서 이제 이 고점과 저점 부근에서 열 주, 열 주 아니면 떨어질 때도 야금야금 매수하신 분들은 평균 단가가 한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반등이 나오면 해당 부분에서 외국인이든 기관에서 매도하는 물량들이 상당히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살짝 조정을 받는 움직임들을 예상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돌파하지, 이 육십일 선과 이십일 선 돌파하지 못하고 조정을 살짝 받는 거는 뭐 나쁜 조정은 아니고 건강한 조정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후에 조정 매물을 소화하고 난 다음에 주가가 돌파 움직임도 이렇게 보일 수도 있고, 한 번에 돌파하는 것보다 야금야금 매물을 갉아내면서 여러 차례 시도 끝에 돌파를 하는 게 차후에 이만 칠천 원을 돌파하는데 부담을 덜 느낄 수도 있습니다. 아, 물량을 정리를 어느 정도 했다고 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지금 해당 형성된 반등이 나온 이만 원대의 저점을 지켜주느냐, 이 저점을 높여가면서 조정을 진행이 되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이 저점을 다시 이탈한다 하면은 추세적인 하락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다소 부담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단 부분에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이만 이천 원 부근의 조정을 예상을 해보고 이만 이천 원에서 반등이 나오면서 이렇게 갈고 올라가는 사월 말까지 이런 움직임들 보여주면서 사월 말에 체코 원전 수주가 나와주면서 이 이만 칠천 원, 삼만 원 부근들을 돌파하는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어, 주가 예상 움직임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가 예상 움직임은 개인적인 의견들을 말씀을 드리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 따라서 판단은 여러분들이 단순히 참고만 해서 투자 판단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고 다음 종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